자, 논문 쓰는 와중에 미뤄둔 한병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주로 얘기할 거는 요 두 책입니다. 권력하고 폭력인데요. 이 권력이란 무엇인가는 이제 문제에서 나왔고, 번역은 김남식, 이분 베냐민의 모스크바 일기 그거 번역하신 분인가 봐요. 자, 아무튼 그런데 이 책의 기본 전제는 뭐냐면 권력은 뭐의 동의어가 아니다? 폭력의 동의어가 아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권력하면은 폭력의 동의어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특히나 현대사를 보면 권력을 가진 자들이, 권력자들, 위정자들이 대부분 다 폭력을 <laughs> 행사해 왔기 때문에 권력은 폭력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독일어로 쓰긴 하지만 한국인이잖아요. 아마 그래서 이런 문제에 보다 더 예민하게 반응하고 이런 성취를 낼 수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이제 해보는데요. 그래서 권력은 그 자체로는 부정적인 단어가 아니다. 손쉽게 이제 그렇게 인식되는 측면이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 권력이란 건 기본적으로 관계 맺음이고요. 그 관계를 어떻게 정비할 것인가 하는 거를 이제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관계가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이 책에서 요 주황색 책입니다. 표지 이쁘죠. 네. 색깔이. 그래서 이제 뭐 푸코라든지 헤겔이라든지 니체라든지 그들 얘기를 좀 요약을 하다가 감시나 처벌이나 체제나 이런 것들 그 제도를 연구하는 거에 있어서는 푸코가 굉장히 뛰어나지만 제도의 역사적인 국면들이죠. 그건 이제 제가 감시와 처벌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인간 본성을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는 데는 누구만한 사람이 없다. 니체만한 사람이 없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은 니체로 끝을 내게 됩니다. 자, 권력은 폭력이 아니다. 오히려 권력과 폭력은 이제 반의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폭력 없는 권력, 이 말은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tautology, 그러니까 모순어법이 아니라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동어반복이라는 거예요. 모순어법이 아니라 중복어법이다. 폭력 없는 권력. 권력은 원래 폭력이 없는 거예요. 폭력이 아닌 거예요. 자, 그 얘기가 여기에 더 자세히 나와가지고 제가 요 책도 가져왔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주황색 책은 어떻게 끝나냐면 니체 얘기로 끝나는데, 니체의 옛날 번역으로 서광, 이제 그 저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니체 전집, 저 선인장 뒤에 있는 게 니체 전집인데 마블 선인장 뒤에 있는 게, 아, 여기 보이네요. 저쪽에 있네요. 저쪽에. 네, 저기에 이제 아침노을이라고 번역을 했잖아요. 여기에 일부를 가지고 오는데요. 아니면 쭉쭉쭉 얘기를 하다가 아니면 자연처럼 어떤 이름도 갖지 말라. 네, 그냥 있어라. 자, 니체의 권력의지의 철학은 무명의 철학으로, 아무도 아닌 자의 윤리학과 미학으로, 의도도 바람도 없는 친절함으로 귀결된다. 니체는 자기 자신을 선사해버리라고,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자로 비워버리라고 요구하는 신의 목소리를 들었음에 틀림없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디오니소스 송가 저 전집에서는 15권인가 봐요. 512쪽이고 위에 그 인용문 자연처럼 어떠한 이름도 갖지 말라는 아침 노래 그 제가 국역본 355에서 56쪽으로 써놨는데 아마 저 책세상 번역 쪽수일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굉장히 이제 시적으로 끝이 나는데요. 이거에 후속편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그렇게 읽었어요. 요 이제 폭력의 위상학인데요. 요건 제가 이제 앞부분을 읽다가 조금 덮어뒀었다가 다시 펴가지고 아, 요거 좀 연결이 되는구나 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책은 크게 2부로 구성이 돼 있는데 1부는 폭력의 거시물리학이고요. 2부는 폭력의 거시가 나왔으니까 뭐겠어요? 미시물리학이겠죠. 하나는 거시물리학, 하나는 미시물리학인데요. 저는 이제 1부를 읽었어요. 근데 그 1부가 이제 차례를 보면 폭력의 위상학, 폭력의 고고학, 폭력의 심리, 폭력의 정치, 폭력의 거시논리 이런데 앞부분에도 재밌는 이야기가 되게 많았는데 역사적인 어떤 고찰도 있어요. 옛날에는 이런 게 폭력이었는데 요즘은 이런 폭력이고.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두들겨 패고 물질적인 그런 폭력이 많았는데 요즘은 이제 다른 식의 폭력들이 많다는 거죠. 쭉 그 얘기를 하다가 그러니까 5장인데요. 폭력의 거시 논리, 그러니까 쪽수로는 103쪽, 118쪽인데요. 그 부분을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103쪽부터 폭력의 거시 논리에서 권력하고 폭력을 비교하고 대조합니다. 갑자기 왜 어두워졌죠? 다시 밝아졌네. 네, 그래서 그 비교하고 대조하는데 앞에서 권력과 폭력은 동의어가 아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이걸 좀 자세히 이제 풀어주는데요. 제 식으로 이제 거칠게 요약을 하면요. 권력이라는 건 뭔가를 만드는 거예요. 조직하는 거고 창조하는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겠죠. 무조건 때려 부시는 거하고 달라요. 지금 이게 바로 폭력입니다. 폭력은 무조건 때려 부시는 거예요. 일단 파괴하고 와해하고 기왕지사 있는 질서를 무질서하게 만드는 거예요. 허물고 망치고. 그리고 이제 그 권력의 핵심은 관계를 맺게 하는 건데 관계를 맺는다는 거 되게 피곤한 일이란 말이에요. 타자를 염두에 둬야 되니까 되게 피곤하지만 관계를 맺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말하자면 피를 덜 흘리면서 관계를 만들어갈 것인가, 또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관계를 좋게 개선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고민하는 데 반해서 폭력은 관계를 염두에 두지 않아요. 기왕지사 있는 관계도 다 망가뜨리고 부셔버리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정치학에 비교를 하는데 이 한병철의 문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좋아가지고 제가 좀 쭉 읽어보려고 합니다. 105쪽인데 권력이 위계적 관계에서 하나의 연속성을 만든다면 폭력은 파열과 단절을 유발한다. 좀 띄고, 권력은 언제나 권력 구조로 조직된다. 반면 폭력 구조는 형용모순이다. 폭력은 구조를 해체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권력은 구조화하고요. 구조화되어 있는 권력이 있잖아요. 폭력은 그걸 해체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권력과 폭력 모두 구부리기 기법을 구사한다. 구부리기 기법을 구사한다. 구부리기. 권력은 타자가 스스로 굽힐 때까지 구부려요. 그럼 뭐 굳이 피를 보지 않아도 되겠죠. 반면에 폭력은 타자를 구부려 가지고 결국은 부러지게 만든다. 그 다음에 이제 106조. 권력이 타자의 자유를 활용한다면 폭력은 이것을 파괴한다. 권력도 폭력도 다 불편한 타자의 이질성. 이건 좀 불편한 거예요. 말 그대로 고집스럽게 저항하는 타자의 자유를 무력화하는 전략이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많이 달라요. 권력은 타자의 이질성을 최소화하려고 하긴 하지만 좀 불편하니까요. 작게 하려고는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쪽을 완전히 없애지는 않아요. 근데 폭력은 뭐예요? 반대로 관념의 개념이, 관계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타자를 아예 파괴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밀린 영화, 특히 아우슈비츠 영화를 지금 몰아가지고 지금 보는데 미뤄뒀던 사울의 아들을 보면서 아, 저런 게 가능하구나. 정말 이것도 하나 찍어야 되겠어요. 너무 받쳐가지고. <laughs> 그래서 사람이 사람한테 저런 짓을 할 수가 있구나. 그거를 또한 조직적으로 나보고 돈을 주고서 돈을 엄청 많이 줄 테니까 너 서울대 교수 만들어주고 너 뭐 소설 엄청 뜨게 해줄 테니까 너 저저저저 사람들 저만큼 죽여 해도 안 할 거 아니에요. 못하고. 근데 어떻게 저런 게 일어났을까라는 이제 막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인데, 그만큼 이 권력과 폭력의 관계가 드라마틱하다고 해야 되나? 재밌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권력은 관계다, 관계 맺기, 관계의 정렬 이거다라고 이제 했었는데, 그렇다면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 맺기 중에서 가장 유의미하고 또 복잡다단하고 가치 있는 게 뭐예요? 당연히 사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한병철 요 책에서 이것도 제가 책이 있는데 아우구스티누스의 사랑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 이 한병철도 아우구스티누스를 직접 읽기보다는 한나 아렌트의, 이게 박사 논문인가 그렇거든요. 한나 아렌트의 아우구스티누스의 사랑 그 연구를 통해서 여기에 접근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사랑, 이 관계 맺음 속에 들어있는 권력의 역학관계, 그걸 이제 어떻게 볼 것인가 좀 요약이 나오고요. 좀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권력자에 대한 강력한 저항은 권력의 결핍을 오히려 말해주는 증거다. 권력자는 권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폭력에 손을 댄다. 폭력의 행사는 무력함과 권력으로 폭력의 행사는 무력함과 권력으로 뒤집으려는 절망적, 제가 왜 이렇게 오타를 많이 썼죠? 절망적 시도일 뿐이다. 폭력의 행사는 무력함과 권력으로 뒤집어, 이거 좀 잘못 쓴 것 같습니다. 폭력을 쓴다는 거는 이미 권력이 망가지고 있다는 건 거예요. 그래서 아, 잘못 쓰지 않았네요. 폭력의 행사는 무력함을, 네, 이게 목적어가 돼야죠. 무력함을, 이미 권력이 힘이 없어진 거예요. 무력함을 권력으로 뒤집으려는 절망적인 시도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진정으로 권력을 제대로 갖고 있는 사람, 진정한 권력자는 폭력을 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다 따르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보고 카리스마가 있다고 하고 리더십이 있다고 하고 하는 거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모이고 그 사람 말을 경청하고 그 사람의 의견에 동조하고 그 사람이 이끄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진정한 의미의 권력이고, 겉으로 보기엔 권력자인데 이게 미진하니까 그 부분을 메꾸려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메꾸려고 폭력에 이제 호소하게 된다라는 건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재미있는 표현으로 권력은 자아와 타자를 서로 묶어주는 관계다. 권력은 상징적으로 작용한다. 즉 관계를 만들고 함께 모으는 작용을 한다. 가끔씩 물론 권력도 악마적인 형태를 취할 수는 있지만 이건 이제 되게 부분적인 거라는 거예요. 근데 권력과 반대로 폭력은 상징적인 매체가 아니다. 폭력은 본질적으로 그 본질상 악마적이다. 폭력은 분열적이다라고. 그래서 올바로 작동하는 권력, 올바로 존재하는 권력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약간 관념 같은 이제 그런 거고, 그 방금 떠올랐는데 도스토옙스키의 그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에서 뭐예요, 여러분? 대신문관에서 그 대신문관이 걸어놓은 일종의 기치 같은 거죠. 존재하지 않는 신의 기치 같은 거. 그게 이제 권력인 거잖아요. 권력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으면 신이 존재하든 존재하지 않든 사실 그것도 중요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대신문관이 화형을 시키든 안 시키든 그것도 안 중요한 거예요. 그 자체가 하나의 권력이면은 그게 이제 상징체로 그대로 잘 작동을 하는 거잖아요, 현실에서. 근데 이제 폭력이라는 건 이미 그게 다 망가진 상태. 폭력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일단 그게 다 망가진 거고, 계엄령을 한다, 뭐 경찰 병력을 동원한다, 이거 자체가 이미 뭡니까? 구권력은 생명력을 잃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두 책을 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제 제가 갖고 있는 한병철의 책인데요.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저도 이 책 때문에 이 사람을 알게 됐고, 이 연구자의 책을 이제 요 정도 읽었는데 아마 더 사보게 될 것 같습니다. 요 피로사회는 제가 좋아하는 소설들, 또 뭐 우리 대부분이 좋아하는 소설이죠. 카프카 변신, 또 그에 앞서서 뭐 바틀비라든지 이런 작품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사실 그 고골의 외투와 멜빌의 바틀비와 카프카의 변신을 비교하는 작업도 이 책을 좀 읽으면서 영감을 얻은 것도 있었는데 좀 언젠가 논문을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싶고요. 네. 근데 이제 한병철은 꾸준히 책을 내고 있고, 유튜브 찾아보니까 강의 영상 같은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저질렀던 <laughs> 모종의 만행이라고 할까요? 만행? 되게 <laughs> 재밌더라고요. 만행이라 하기에는 예, 재미있는 만행이죠. 귀여운 그런 이제 만행도 있고 이렇던데, 지금 뭐 독일에 있으면서 아마 교수 일은 조금 그만두신 것 같고 정원을 가꾸고 이제 거기서 그러면서 이제 이런 저작 활동, 강연도 요즘은 좀 성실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그 만행을 만회하려는 듯이 강의도 좀 하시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제가 책을 요만큼 읽긴 했지만은 좀 감히 이분의 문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제 이분이 그 강연이나 이런 데서 그 이런저런 비난을 많이 하시잖아요. 현대 우리의 이런 어떤 생활 여러 가지 행태라든지 뭐 우리 어떤 정신적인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트윗을 비롯한 SNS식 글쓰기와 소통의 문제였거든요. 근데 제가 되게 웃긴 게, 예, 그 트윗이나 이런 게 문제가 많겠죠. SNS 그런 것들이. 근데 되게 웃긴 게 이분의 문체가 너무나도 SNS적인 거예요. 좋아요, 네, 문체가. 가성비 되게 높고, 요렇게 얇은 책인데 우리가 읽고 나면은 할 말이 되게 많아지고 쏙쏙쏙 들어오게 또 말을 하고, 그러니까 뭐 요만큼 읽고도 권력에 대해서 좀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한 5분 정도는. 그 예를 들자면 푸코의 감시와 처벌을 읽으려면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려요? 그리고 5분 얘기할 거 찾기가 또 힘들거든요. 한편으로는. 많이 읽어야 되니까. 중간에 놓치기도 하고 앞에 읽었던 거 휘발되기도 하고 까먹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한병철의 저서는 대부분 다 요 정도 두께로 엄청난 이제 가성비를 자랑을 하고, 그 분량만의 문제가 아닌 게 읽어보면은 이분은 시를 좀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해보는데, 근데 물론 대학의 전공은 금속공학도 그것도 되게 놀랍던데요. 그러니까 성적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서, 성적 맞춰서가 아니라 좋아서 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금속공학과 이런 어떤 사상, 철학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이분의 그 문체가 굉장히 아포리즘적이고 니체식 아포리즘요. 플러스 되게 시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신형철, 지금 서울대 교수가 됐지만 그분의 평론 역시도 마찬가지로 운이 되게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드는데, 산문인데도 운이 잘 맞는 거예요. 이렇게 글을 잘 쓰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근데 한병철 특히 그런 것 같고, 제가 지금은 권력에 대해서 지금 해가지고 지금 주제가 그거라서 주로 요 책을 요약을 해드렸는데, 서사의 위기 요것도 되게 재밌었고요. 뭐 피로사회 말할 필요도 없는데 운율이 딱딱 라임이죠. 그 운율이 느껴지는 그런 류의 글쓰기. 대사를 쓰더라도 이렇게 그 운율감이 있는 그런 작가들, 또 시나리오 작가, 그러니까 영화 감독이죠. 혹은 드라마 작가, 그 이윤숙 드라마 보면은 진짜 그 ABC가 각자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도 정말 라임이 딱딱 맞으면서 운율이 딱딱 맞고 그거 자체가 하나의 음악 작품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 언어로 구조화된 한편으로 음악 작품이죠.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분이 그러하고요. 그게 이제 한편으로는 트윗이나 이런 데 글을 잘 쓰는 분들 있잖아요. 요만큼 요렇게 토막처럼 쓰면서 이제 그 안에 많은 얘기를 이제 담아두고 가끔씩 이미지를 넣기도 하는데, 뭐 이미지를 안 넣고 이미지 빼고 철저하게 언어 텍스트만 놓고 봐도 토막토막 쓰지만 그 토막들이 굉장히 강렬한 어떤 인상을 줘서 많은 이제 그 뭐야 팔로우와 RT? 리트윗 그런 걸 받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 중에 한 분이 새벽부터인데 책을 냈더라고요. 개인은 전혀 몰라요. 근데 보면서 좀 글이 괜찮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순기능이 있으니까 너무 비난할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한병철 연구자, 한병철 선생님이 그거를 비난하는 거에서 제가 이제 되게 웃기다는 생각을 한 게, 이분의 글쓰기야말로 굉장히 SNS적인 글쓰기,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철학서에서 보지 못했던 글쓰기, 신박하기도 하고요. 좋아하는 마음에서 이거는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읽지는 않았는데 보니까는 리추얼의 종말, 네, 의례의 실종, 그 다음에 고통 없는 사회, 여기 근간이라 돼 있는데 찾아보니까 다 나왔더라고요. 이 고통 없는 사회 이런 거는 왜 제목 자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또 이 재래의 종말, 의례의 실종, 종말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 인생에서, 우리들의 생활에서 이 ritual이 지금 얼마나 필요한가, 추석에 꼭 제사를 지내야 되는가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죽었는데 장례를 치르는데 꼭 랍비가 필요한가, 그런 생각들도 해보게 되는데, 그런 궁금증을 갖게 되는데 이 한병철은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고 싶고, 고통 없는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당면한 문제인데 손가락이 뻐덕뻐덕 아프다 하면 병원을 가잖아요. 근데 검사를 해봐서 류마티스다 이러면 좀 심각하죠. 그거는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니까 이렇게 많은 치료를 요하지만, 단순히 그냥 요런 뭐 건초염이나 그 다음에 이제 뭐 경증의 그 뭡니까 그 퇴행성 관절염 이런 거면은 사실 이 통증은 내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약 안 먹고 그냥 지낼 수 있는 거거든요. 손가락만 덜 써도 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최소한의 통증조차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통증은 양반이죠. 노화예요, 노화. 노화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건데 그거를 우리가 자꾸만 거부하잖아요. 그리고 뭔가 어려 보이고 앳돼 보이고 그게 무조건 좋은 거라고 또 찬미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책을 안 읽어서 모르겠지만 아마 이제 이런 통증, 고통에 대한 그 연구자 나름의 또 그 재미있는 생각을 담지 않았을까 싶어갖고 아마 조만간 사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 정도의 책들이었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문지에서 나온 건데 색깔 표지도 너무 이쁘고, 그다음에 요거는 김영사에서 판권을 어떻게 가져갔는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김영사에서 나왔고, 요건 다산초당에서 나왔네요. 진짜 파워라이터. 그리고 명불허전이라고 이렇게까지 읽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여러분 만약에 한 권을 읽는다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제가 공부하는 주제 때문에 요거를 골랐고요. 충분히 재미는 있었는데 한 권을 읽는다면 단연코 피로사회, 얇기도 하고요. <laughs> 피로사회를 추천드립니다.